김강정, 이재명 의원님께서 농촌개발사업 완료시설 운영관리 관련과 권역별 시설물 소유권 민원에 대하여 질문하셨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이천칠 년부터 일반 농산어촌 개발사업을 추진하여 읍면지역 일곱 개 권역의 커뮤니티센터 여덟 개소와 소득기반시설 십사 개소를 조성하였으며, 이러한 시설물 운영을 활성화하기에 위탁관리, 직접관리, 용도전환 등 완료시설물 성격에 맞는 관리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준공 후 십 년이 지난 시설물 중 기존 사업 목적대로 정상 운영을 하고 있는 마을 법인은 시설물을 재위탁하여 운영하고, 소득법인의 경영난으로 사실상 마을 법인이 해체된 권역은 우리 시에서 직접 관리하거나 용도 전환을 통해 유효 시설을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공산 별두리 권역의 소득시설물인 새싹채소 가공시설 건립 시 부담했던 이십 퍼센트 자부담 비용 반환과 관련된 사항은 현재 건축물이 공유지분으로 등기되어 있지 않고 나주시 소유로 등기되어 있으므로 자부담금 납부 자료 등 소득사업 시설물 건립 당시 근거 자료를 바탕으로 관련 법령과 법률, 법률 자문 검토 등을 통해 합리적인 방법을 찾아 소득법인과 협의하여 처리할 계획입니다. 공산 별두리 권역 외에 왕곡 에코권역 및 봉황 철야권역 소득시설물은 소득법인에서 민간 보조사업을 시행한 시설물을 이해하여 보조사업 사후관리 기간이 십 년이 경과한 시설물에 대해 지속적으로 무상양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득법인들이 주장하는 민간 보조사업이 아닌 보조금 팔십 퍼센트, 자부담 이십 퍼센트 비율로 분담하여 예산을 편성한 후 우리 시에서 직접 건-, 발주하여 건-, 건립한 시설물로서 소득사업 시설물 소유권은 사업 추진 지침에 의하여 보조금과 자부담금 비율에 따라 공유 지분으로 등기되어 보조금 지분은 나주시 행정재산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소유권과 관련된 문제점 해결을 위해 관련 법령 검토와 법률 자문이 감사원 사전 컨설팅을 받아온 결과 행정재산을 소득법인에게 무상 양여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어 불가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이와 유사한 사업을 추진한 타 지자체 사례 등을 면밀히 검토하고 해당 소득법인과 지속적으로 소통하여 민원 해결 방안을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황광민 의원님께서 노안면 농촌 공간 정비사업에 대하여 질문하셨습니다. 노안면 금안지구는 이천이십이 년 농식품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당초 사업비 이백삼십억 원으로 대규모 축사 이 개소를 철거하고 귀농귀촌 임대주택 단지 조성 등을 추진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일 년 동안 주민위원회와 함께 지속적으로 축사 소유주를 설득하였음에도 보상금액 이견으로 축사 일 개소 소유주와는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사업계획 변경이 불가피한 실정입니다. 따라서 우리 시에서는 협상이 되지 않은 축사 일 개소를 사업 대상지에서 제외하고 총 사업비 백삼십억 원 규모로 축사 일 개소 철거와 대상 부지에 스마트팜을 조성하는 방안으로 사업, 사업계획을 축소 수정하였습니다.
변경된 기본 계획안을 지난 오월 십삼일 농식품부와 대면 협의를 완료하고 현재는 전문가 자문 내용을 바탕으로 기본 계획을 보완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농식품부 기본계획 승인이 완료되면 하반기에 실시 설계에 착수하여 내년 상반기 내 공사가 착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한영철, 김철민 의원님께서 나주농업진흥재단 결산 보도, 보도와 관련하여 언론에 보도된 구십오억 원과 칠십이억 원 중 연매출의 정확한 실적, 순손실 발생 이유와 보도 자료를 배포한 경위에 대하여 질문하셨습니다. 먼저 나주농업진흥재단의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 성과 보도 내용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언론에 보도된 이천이십삼 년도 연매출 구십오억 원은 공공급식, 로컬푸드 직매장 및 재단의 수익적 활동을 통해 취급한 상품의 소비자 판매 금액이며 이천이십삼 사업년도 재무제표상의 사업수익 칠십이억 원 상품 매출과 수수료 매출 등을 구분 격리하는 회계 처리 방식으로 인해 산출된 금액으로 연매출 구십오억 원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출에 대한 성과 지표는 앞으로도 기존 방식대로 소비자 판매 금액을 기준으로 공표하되 지표에 대한 설명을 병기하는 등 논란이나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재무 결산 결과 발생한 천칠백만 원 당기 순손실은 로컬푸드 판로망 확대 및 판촉 강화, 공공급식 공급처 확대에 따른 관리비, 농산물 가공시설 개설 및 교육 등에 따른 비용 증가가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였으며 이천이십삼 년 재단에 지원한 출연금이 전년 대비 일억 오백만 원 감액된 것도 순손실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재단의 사업성과 보도와 성과와 관련된 보도자료는 민선 팔 기들로 자생력을 갖춘 출연기관으로 변화하고 그동안 노력한 결실을 널리 알리고자 재단의 자체 계획에 의해 언론에 보도된 사항이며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고 성장하는 출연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도관리해 나가겠습니다. 한영철 의원님께서 나주농업진흥재단을 시행하고 있는 공공급식, 가공지원 확대 계획 등 세 건에 대하여 질문하셨습니다. 나주농업진흥재단에서는 공공급식 식재료 공급 확대를 위해 신규 공급처를 지속 발굴하고 학교급식 일반 농산물 공급업체와 협업을 통한 나주산 식재료 공급, 나주몰과 연계하여 농축산 꾸러미 상품을 자매결연도시나 우호도시 등에 판매하는 등 로컬푸드 식재료 공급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축산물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 우리 지역의 대표 가공상품 개발을 위해 농산물 가공센터나 천연색소 산업화 지원센터를 통해 시제품을 개발하여 수요자에게, 수요자에게 기술 이전을 하는 등 가공산업 활성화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금년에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 지원센터 구축 이후, 이후에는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못난이 농산물이나 특산 부산물 등을 가공하여 건강기능식품 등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재탄생하는 푸드 업사이클링을 통해 가공산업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농식품부에 제출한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 구축 기본 계획안의 승인이 완료되면 시설 구축 및 운영 방안 등에 대한 구체적인 시행계획을, 시행계획을 수립하여 시설, 시설 위탁에 따른 출연금 증액 등 운영에 필요한 예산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공공급식 공급 확대 및 식품 가공 지원 시책 등의 자료는 별도 제출하겠습니다. 이재남 의원님께서 스마트팜 지원 사업 확대와 기후 위기에 따른 농가 피해, 피해 지원 방안에 대하여 질문하셨습니다. 먼저 스마트팜 지원 사업 확대에 대해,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속 가능한 농업 실현을 위해 스마트팜 보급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반동하우스 보급형 스마트팜 단지 조성 시범사업 등 네 개 사업 팔 개소에 일억 칠천만 원을 투자하는 등 최근 오 년간 총 열 개 사업 오십사 개소에 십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했으며 금년에는 두 개 사업 오 개소에 칠천만 원 사업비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금년도 사업비는 국고비 사업비 확보 감소 등에 따라 전년 대비 지원사업 규모는 줄어들었으나 이천이십칠 년까지 농촌공간 정비사업을 통해 노안면과 문평면 일원에 일 헥타르 내외로 오십억 원의 규모의 스마트팜 및 영농 실습장을 추가 조성하는 등 지속적으로 스마트팜을 확대 육성하겠습니다. 또한 농업기술센터 내 스마트팜 실증 및 교육을 위해 조성된 디지털 농업교육장 및 테스트베드 교육장과 세지면 일원의 청년농 스마트팜 임대를 위해 조성한 경영실습 임대농장 이 개소, 농어촌공사의 기초농지 임대형 스마트팜 이 개소, 농업기술원에서 반남면 일원에 전국 최초로 조성한 첨단 무인 자동화 농업생산 시범단지 활용 등을 통해 스마트팜이 확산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스마트팜 육성 중장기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적극적인 국도비 사업 예산 확보와 자체 사업 확대를 통해 나주시 농업의 디지털 전환에 힘쓰겠습니다. 다음은 기후위기에 따른 농가 피해 지원 방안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지난 겨울부터 기후변화에 따른 일조량 부족, 고온, 강우 등으로 인해 농작물, 농작물 피해가 수시로 발생함에 따라 올 상반기에만 다섯 차례의 농작물 피해 조사를 실시하여 칠백구십 농가 오백구십이 헥타르에 십사억 일천여만 원의 재난지원금을 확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일조량 부족과 강우 등으로, 강우 등으로 발생한 병해충 피해는 피해 보상 약관에 포함되지 않아 재해보험 보상이 되지 않는 문제점 개선을 위해 보상 범위 확대와 특약 신설 등 재해보험 제도 개선을 지속적으로 건의하였으며, 특히 지난 유월 십이일에는 농식품부 장관의 나주 현장 방문 시 과수 화상병에 대한 대책 마련과 농작물 재해보험 보장, 보장 범위 확대를 시장님께서 직접 건의한 바 있습니다.
또한 기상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운영 중인 농업 기상관측소 이십육 개소 중 표준형 관측소 세 개소에 일조시간 데이터 수집을 위한 센서를 구월까지 설치하고 데이터를 과학적으로 분석한 후 농업인에게 신속히 제공을 함은 물론 적기에 농가 기술 지도에 활용하는 등 선제적으로 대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기후변화에 따른 피해 예방을 위해 고온성 작물 기능성 필름 교체 지원 사업 등을 지속적으로 확대 보급하고 있으며 금년 하반기에는 전라남도와 함께 일조량 감소 피해 예방 시범사업을 추진하는 등 일상화된 기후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김정숙 의원님께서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검사와 관련 축산도우미 운영 지원 예산과 한우 등록 지원 예산에 대하여 질문하셨습니다. 먼저 축산도우미 운영 지원 예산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나주 축산농협과 협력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특정 축종에 한정하지 않고 전 축종 대상을 지원함으로써 축산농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으므로 축산도우미 운영 지원 사업은 사업 성과를 감안하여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다음은 한우 등록 지원 예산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현재 국내 한우 등록 실적은 전체 사육두수 오만 팔천오백삼십이 두 중 사만 팔천구백이십사 두가 등록되었으나 등록 비율이 전남도 내 십육 위로 저조하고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서는 등록률을 더욱 높여야, 높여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에서 금년부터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전라남도 한우 육성사업 역시 등록된 한우를 대상으로 하고 있어 우량 명품 한우 육성을 위해서도 기본적으로 필요한 사업이라고 판단되므로 보조사업자인 나주 축산농협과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지속적으로 추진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김관영 의원님께서 농업진흥재단 로컬푸드 금나럽점 폐점 이후 대책에 대하여 질문하셨습니다. 그동안 로컬푸드 금나럽 직매장은 범탄거리 방문 관광객의 이동 동선과 다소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매장 규모 협소로 인한 판매 상품 제한 등으로 이천십구 년 시월 개장 이후 일평균 매출액이 오십여만 원에 불과하여 지속적인 판매 손실이 발생하였으며 금남동 행정복지센터 청사 이전 계획에 의하여 임시청사로 사용하게 됨에 따라 부득이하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운영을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원도심 지역에는 금나라 인근인 나주축산농협과 나주농협 하나로마트에 로컬푸드 협력 매장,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 원도심 소비자들에게 기존 금나라 직매장 기능을 일부, 일부 대체하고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만 부족한 부분은 현재 역사문화 복원 정비사업 일환으로 건물 내부 개보수 실시설계 용역을 추진 중에 있는 구 금남 금융조합 건물 활용 계획 수립 시 범탄거리 방문객을 대상으로 지역 특산물 홍보를 위해 일부 공간을 특산품, 특산품 판매장 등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관련 부서와 협의해 나갈 계획입니다.
김철민 의원님께서 나주농업진흥재단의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성과 한계에 대한 대응 방안과 조직 다운사이징, 아웃소싱에 대한 방안에 대하여 질문하셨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성과 한계에 대한 대응 방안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재단의 사업 성과를 보면 직매장 사업은 나주농협과 영산포농협의 협력매장 개설, 전남 산림자원연구소 판매장 운영, 판매점 운영, 나주역과 서울 석계역 홍보 판매점 운영 등을 통해 전년 대비 약 일억 팔천여만 원의 매출을 신장하였고, 공공급식 사업은 빛가람 종합병원, 남양유업, 골드레기 실시 등 관내 신규 공급처 발굴로 전년 대비 팔 개소가 늘어난 오십일 개소의 공급함으로써 이천십육 년 사업 개시 이래 최고액인 약 삼십칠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농식품 가공 사업의 경우 신규 사업과 수요기업 발굴을 통해 관내 농업인 및 기업을 대상으로 서른아홉 건의 시제품을 개발하는 등 가공산업 발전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반면 판로 확대와 매출 신장에도 불구하고 사업의 성격과 구조상 수익 개선이 여의치 않은 상황은 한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단법인은 설립 취지에 타당한 비영리 법인으로서 공익적 운영 원칙에 따라 십 퍼센트 내의 낮은 수수료를 받아 운영함으로써 자립에는 한계가 있으나 소규모 영세 농업인, 귀농인, 고령농 등 취약농부 소득 창출과 소비자에게 신선하고 안전한 식재료를 공급함으로써 농업인의 소득 안정과 시민의 건강 증진 도모 등 공익 실현에 기여하고 있어 운영이 활성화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로컬푸드 직매장을 빛가람 생활 에스오씨 복합센터로 확장 이전하게 되면 효율적인 공간 배치, 상품의 다양화, 로컬푸드 활용 리피트 상품 개발 등을 통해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직매장이 되도록 철저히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조직 다운사이징, 아웃소싱에 대한 방안에 대하여 답변드리겠습니다. 농업진흥재단은 푸드플랜 중간 지원 조직으로서 행정과 민간을 중간에서 세부 사업을 기획하고 실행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나주농업진흥재단 중장기 발전 발전계획 수립 연구 용역 결과를 반영, 농산물 종합가공센터와 천연색소 산업화 지원센터를 농식품 종합가공지원센터로 통합하여 기존의 여섯 개 센터에서 다섯 개 센터로 축소하였으며, 아웃소싱을 위해 우리 시에서 재단법인이 운영하고 있는 로컬푸드 직매장을 공모를 통해 제삼자 수탁 운영 방식으로 변경할 경우 로컬푸드 생산농가 육성, 운영인력 고용 승계 등 먼저 해결되어야 하는 여러 문제점과 제삼자에게 위탁 운영 시 위탁 비용이 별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어 아웃소싱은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로컬푸드 직매장 운영 방안에 대해서는 관계기관과 지속적으로 협의하는 등 효율적 운영 방안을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소정은 농업기술센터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